밤 9시가 넘은 시각, 체육복 차림의 한 여자분을 만났는데요.
아니, 야심한 밤에 이 여성분 지금 어디 가세요?
아, 지금 복싱 하러 왔어요.
복싱이요?
네.
복싱.
왜 하시는 거죠?
뭐 스트레스도 풀고 살도 빼고 뭐 일석이조.
전 복싱에 대해서 하나도 모르는데 멋진 자세 한 번만 딱 보여주세요.
네. <laughs>
오, 자세가 나오십니다.
자, 오늘 또 어떻게 연습을 하겠다, 어떻게 또 운동을 하겠다 한 말씀 해주세요.
오늘 2kg 감량 목표. <laughs> 화이팅!
얼마 전 한 여성 탤런트가 6kg을 감량하면서 화제가 됐었던 그 운동, 바로 복싱 다이어트입니다. 요즘 이 복싱 다이어트의 인기 때문에 늦은 밤 시간에도 체육관 안을 많은 분들이 가득 메우고 있었는데요. 이 도대체 복싱 다이어트의 매력이 뭐길래 이리도 사람들이 많은 건지 이 뜨거운 열기가 느껴지시나요?
네, 정말 많은 분들이 계시네요.
그죠?
자, 지금 이제 제 옆엔 굉장히 훈훈한 외모의 코치님께서 계십니다. 코치님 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 예.
네. 코치님, 제가 복싱 방금 보니까 저는 남성만의 운동인 줄 알았는데 여성분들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운동인 것 같아요.
네, 요즘은 뭐 남성보다 여성분들이 더 호응도가 많아서 이 체육관도 좀 남성보다 여성이 더 많습니다, 여러분들이.
이 복싱 다이어트는 손 동작이 참 중요한데요. 어떤 운동이든 기본기가 충실해야 최고의 효과를 얻을 수 있는 법. 기초 동작을 배우는 데만도 많은 시간이 걸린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하나는 바로 원투 동작인데요.
이건가요?
그렇습니다. 이 리듬을 타면서 스텝도 가볍게 밟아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 동작을 한 서너 번만 반복해도 숨이 차오르고 온몸에 땀이 비오듯 흐르더라고요. 제 모습은 어떤가요?
나름 자세가 나오세요.
아이, 그런가요? 감사합니다.
오른손 주먹 펴서 자기 코에 붙이고 팔꿈치도 자기 가슴 쪽에 붙입니다. 그리고 왼손 쪽 주먹을 쥐고 자기 무릎만큼 올립니다. 그래서 스텝을 뛰면서 앞으로 나가면서 스텝을 올리겠습니다. 자, 갑니다. 시작!
연속해서 하니까 이 팔이 또 굉장히 아프더라고요.
스텝 one, two를 배우겠습니다. One, two를 그렇게 그렇죠. 그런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다리는 펴시면 안 됩니다. 이 다리 그대로 있는 상태에서 그대로 돌려줍니다. 그리고 손은 그렇죠. 정면으로. 고개를 정면 보셔야 됩니다.
네.
자기 눈만큼 보시면 됩니다. 그렇죠. 이 자세가 지금 정확한 자세입니다.
자, 제대로 배웠으니까 한번 보여드려야겠죠?
아, 망가지네요.
뭔가요?
좀 소질은 있는 것 같은데 한 10년은 좀 더 배워야 되겠어요.
<laughs> 10년을.
네, 소질이 없다는 거죠.